빰빰빰.
자, 오늘은 2차 함수의 활용 마지막 시간 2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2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은 항상 어디서 결정되냐면 꼭지점 좌표에서 결정돼. 그래서 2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문제가 나온다. 아, 그러면 꼭지점하고 관련된 문제구나. 그래서 무조건 꼭지점의 좌표를 먼저 구해줘야 돼. 자, 얘는 꼭지점이 어떻게 되겠어? 0, 0 이렇게 되겠지. 물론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플러스니까 아래로 볼록하면서 이렇게 돼. 자, 최대값, 최소값은 뭘 얘기하면 y값을 얘기하는 거야. 자, x에다가 여기다 0 집어넣으면 0, 꼭지점이 0, 0 나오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만약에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이렇게 2가 되겠지. 만약에 2 집어넣으면 뭐 8 이런 식으로 되잖아. 그래서 y값이 제일 작게 가질 때는 얼마냐, 제일 크게 가질 때는 얼마냐 이런 얘기지. 그래서 x는 0일 때 제일 작게 0을 갖지. 그래서 최소값 0을 갖는다 이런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쭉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값은 뭔지 몰라. 그래서 최소값이 나오는 거고. 예. 자, 얘는 꼭지점이 뭐가 되겠어? 0,3이 되겠지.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자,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하면서 0,3, 여기가 3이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는 0일 때 이번엔 최소야 최대야? 최대지. 그래서 최대값 3을 갖는다. 그래서 항상 꼭지점 좌표에서 최대값, 최소값이 결정돼. 자, 얘는 꼭지점이 뭐가 되겠어? 2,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꼭지점이 2,0이니까 여기 2. 그래서 플러스니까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0, x는 2일 때. 자, 얘는 뭐야? 최소값. 최소값 0을 갖는다. 이런 얘기고. 자, 얘는 꼭지점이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되면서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 2. 그럼 x는 마이너스 1일 때 최소야 최대야? 최대값 마이너스 1을 갖는다. 그래서 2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은 항상 꼭지점 좌표에서 결정이 된다. 반드시 알아둬야 돼. 자, 이번 문제는 y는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의 최소값이 5일 때 k값을 구하라. 그럼 뭘 구하라? 제일 먼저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라. 자, 3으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되고, 완전 제곱 되려면 반의 제곱 마이너스 1 해주고, 이만큼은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고, 곱해서 나가랬잖아. 마이너스 3 플러스 k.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1, 마이너스 3 플러스 k. 이게 꼭지점의 좌표가 된단 말이야. 여기가 플러스니까 아래로 볼록이지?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이 나온단 말이야. 이 부분이 바로 최소값 5가 된다는 얘기지. 마이너스 3 플러스 k가 5. 그래서 k는 8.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고.
자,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x는 3일 때, x는 3일 때 최대값 10을 갖는다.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자, x는 3일 때 최대값 10을 갖는다. 무슨 얘기야? 꼭지점이 3,10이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 x제곱의 계수는 주어졌어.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2, 꼭지점 3,10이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0. 이렇게 하면 끝나겠네. 전개해서 비교하면 된다. 마이너스 2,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플러스 10. 가로 풀어주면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2x가 되고 마이너스 18이 되지. 여기 10이니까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a 값은 12, b 값은 뭐가 되나? 마이너스 8. 그래서 답은 4. 이렇게 정리가 된다. 자, 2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문제에서도 문장제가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이런 문제가 나와. 차가 8인 두 수 중 곱했을 때 최소가 되는 두 수를 구하려고 한다. 두 수 중 큰 수를 x라고 하고 두 수의 곱을 y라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해라. 첫째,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그런데 자, 차가 8이야. 차가 8이래. 그럼 차라는 건 항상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니까 여기서 큰 수를 x라 그랬어. 큰 수를 x라 했으니까 작은 거는 x-8 이렇게 되겠지. 두 수를 곱한 거를 y를 식으로 쓰래. 자, y는 x, x-8 이렇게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곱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얘를 최소값 구하는 거야. 자, 구한다. y는 최소값 항상 어디서 연결된다고? 꼭지점 좌표에서 연결된다고. x제곱 마이너스 8x 이렇게 되지. 진짜 완전 제곱 바꿔보자. X제곱 마이너스 8x야. 완전 제곱 되려면 플러스 가로칠 필요는 없지. 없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8x 반의 제곱 16 마이너스 16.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4의 제곱되고 마이너스 16 된다. 그럼 꼭지점이 뭐야? 4, 마이너스 16이지. 자, 이 얘기는 뭐야? x가 4야. 여기다 4 집어넣어봐. 그러면 4. 그럼 여기다 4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래서 큰 수는 4, 작은 거는 마이너스 4. 차가 8 나오잖아. 자, 그 다음에 곱이 최소일 때 두 수를 구하라. 자, 4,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6이 최소값이 되지? 그때 두 수는 뭐냐? 4하고 마이너스 4가 된다. 자, 확인해보자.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 4가 있고 마이너스 4가 있어. 그럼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16이지? 만약에 여기가 3이야. 만약에 차가 8이 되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8 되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15가 되지. 얘보다는 얘가 더 작잖아. 그래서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계속해서 문장제 문제. 지면으로부터 35m 높이에서 쏘아 올린 물체의 X초 후의 높이를 Ym로 하면 Y는 마이너스 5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0x 플러스 35라는 식이 있대. 자, 뭐 이 식은 뭐 어디서 특별히 나온 건 아니라 문제 내는 사람이 이렇게 낸 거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x초 후의 높이를 y라고 한 거야. 여기다 1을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 플러스 30 플러스 35가 돼서 y값이 어떻게 나오냐? 25, 60 이렇게 나오겠지? 1초 후에는 쭉 쏘아 올리면 60m가 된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항상 자 봐봐, 지면으로부터 쏘아 올린 물체니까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떨어지겠지? 그럼 여기가 최대값이 된단 말이야. 그럼 얘를 구하라. 그 얘기는 뭐하고 똑같아? 이차함수 꼭지점 좌표하고 똑같은 얘기지? 그랬을 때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몇 초가 되느냐, 또 제일 높은 건 몇 메타가 되느냐, 그런 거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 자, 마이너스 5로 묶어준다. 꼭지점 좌표 구할 거야. 플러스 6의 반 3제곱 9 마이너스 9 플러스 35 해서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5잖아. 45하고 35 두 개 더하면 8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는 3,80 이게 꼭지점 좌표야. 3초 x가 3일 때 최대값 80이 나오잖아. 그게 무슨 얘기야? 3초 후에 최대값 80이 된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쏘아 올렸어. 그러면 요 지점이 뭐냐면 여기가 3초가 됐을 때 이 높이가 80m가 된다. 이런 얘기야. 자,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이차 함수가 있는데 x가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값 4를 갖는다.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값 4를 갖는다. 무슨 얘기야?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4란 얘기지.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4를 쓰는 방법, y는 a 뭔지 모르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4, 이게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4 이렇게 나오잖아. 자, 요 a 값을 구하라고 바로 0,3을 지난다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y에다 3 집어넣고 여기다 0 집어넣으면 2가 되겠지. 제곱하면 4, 4a 4, 그래서 4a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1, a는 마이너스 4분의 1 됐어. 그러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y는 마이너스 4분의 1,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4. 이제 정리하면 되겠지. Y는 정리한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플러스 4. 그래서 가로 풀어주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x가 되고 요거하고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1인데 계산하니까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4분의 1. 자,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4분의 1 집어넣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1 나오겠고 b 값 마이너스 1 되겠고 그 다음에 c 값 3이 되겠네. 그래서 계산하면 1 이렇게 된다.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의 최소값이 3이야. 자, 항상 최소값 어디서 나온다? 꼭지점 좌표에서 나온다. 자, 꼭지점 구해보자. 자, 여기 1차항까지만 묶어줄 거야. 아, 이건 이렇게 안 해도 되겠다. 왜냐면 여기서 이 부분을 봐봐. 이 부분을 딱 보면 바로 x-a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되잖아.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제곱 바로 나왔네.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a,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꼭지점의 좌표야. 최소값이 3이래. 이 마이너스 a, 요게 최소값이지? 이게 3이야. 그럼 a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3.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 3이 된다. 자, 길이가 20m인 철망의 양쪽을 구부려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울타리를 만들려고 한다. 자, 요거, 요거, 요렇게 세 개를 써먹는데 이게 20m라는 얘기야. 그랬을 때 울타리 안에 넓이가 최대가 되게 하려면 양쪽 몇 m씩 구부려야 되는가. 자, 요거를 x라고 놓을 거야. 그러면 자, 하나, 둘, 세 개가 전체 20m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20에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를 빼줘야지. 그럼 마이너스 2x 이렇게 줘야잖아. 자, 그러면 넓이라는 건 어떻게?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그래서 y는 20 마이너스 2x. 이게 넓이잖아. 자, 가로 풀어준다. 요거 먼저 해줄게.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0x야. 그럼 이차함수 했으니까 뭘 구할 수 있어? 꼭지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잖아. 꼭지점 좌표 구한다. x제곱 마이너스 10x. 그래야지 20 나오지. 반 제곱 25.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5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50. 그러면 5,50. 무슨 얘기냐? 이 거리가 5야. 그랬을 때 넓이가 50 최대값 나온다. 한번 해볼까? 여기도 5고 여기도 5니까 10이지? 그럼 10 남았지. 얘하고 얘 곱하면 50. 넓이 최대가 50이 된다. 이런 얘기네. 자, 어느 공장에서 하루에 제품을 X개 생산했을 때 요 X는 제품의 생산 개수야. 그 다음에 그거를 계산했을 때 그 이익금이 Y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익금을 최대로 하려면 하루에 몇 개의 제품을 생산해야 하는지 구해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꼭지점 좌표야. 결국 여기 마이너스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최대값 나오겠지. 그 최대값일 때 x는 몇 개가 되고 그때 이익금은 얼마냐, 그런 얘기네. 자, 꼭지점 좌표 구해보자. Y는 x제곱. 자, 마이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써주고 여기 20이 나와야 돼. 그럼 여기 뭐가 돼야 돼? 400. 요거하고 요거 곱하면 플러스 20 나오지. 자, 400의 반, 200의 제곱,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네. 그럼 y는 마이너스 20분의 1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 마이너스 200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계산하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1000 이렇게 되겠네. 그럼 y는 마이너스 20분의 1에다가 x 마이너스 200 제곱 요거 계산하니까 플러스 하나, 둘, 셋, 1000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꼭지점 좌표가 200일 때 1000. 그러면 이게 꼭지점 좌표니까 x가 몇 개일 때? 200개일 때 최대 이익금 얼마? 1000만 원 이렇게 결정이 되겠네. 자, y는 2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k 플러스 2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위에 있을 때 첫 번째 k값 구하고 그때 저 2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라. 여기까지. 자, 일단 꼭지점 좌표 구한다. 2로 묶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반의 제곱 9 마이너스 9 플러스 3k 플러스 2. 그래서 y는 2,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고 계산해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18 플러스 3k 플러스 2. 그러면 2의 x 마이너스 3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3k 마이너스 16 여기까지 되겠네. 제대로 됐나? 3k 마이너스 16. 그래서 꼭지점 좌표가 3, 3k 마이너스 16. 이게 꼭지점 좌표야. 자, 꼭지점 좌표 구했어. 이 꼭지점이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위에 있다. 그러면 자, y에다가 3k 마이너스 16 집어넣고 여기다가 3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 3k는 마이너스 11이지. 마이너스 16 넘어오니까 5가 돼서 k값은 3분의 5다. 자, k값 3분의 5 나왔어. 그럴 때 최소값 구하라 그러면 3, 여기다 3분의 5 집어넣으면 5가 되지. 마이너스 16이니까 마이너스 11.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11 이렇게 정리가 되네. 자, 요거는 최대값하고 최소값하고 관계는 없는 문제지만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정리를 한번 해줄게. 자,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그런데 얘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느 점을 지난다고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a, b, c의 값을 구할 수는 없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부호는 판단할 수 있잖아. 자, 우리 지난 시간에 a, b, c 부호 판단할 때 다시 한번 써줄게. 한문으로 좌, 동, 우, 2. 그렇죠. 꼭지점이 y축 왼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똑같고 꼭지점이 y축 오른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다르다 그랬잖아. 위로 볼록한 거니까 A는 음수 맞지? 그 다음에 꼭지점이 왼쪽에 있어. Y축 왼쪽에 있으니까 좌동 A하고 B의 부호가 똑같아야 돼. 맞아. 그 다음에 C의 좌표는 그렇죠. C의 부호는 금방 판단하잖아. A가 Y절편이니까 양수 맞지? 자, 이제 이게 두 개가 관건이야. 자, 이건 잘 봐. A 값이 얼마고 B 값이 얼마고 C 값이 얼마고 계산해 봤더니 0보다 크다. 이렇게 구하는 건 아니야. 그런데 자, 이 모양을 자, A, B, C x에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야지 이 모양이 나오는지 찾아. 그러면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지. 그래서 1을 준 거야. 1일 때 이 값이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음수가 돼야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잖아. 그래서 얘는 양수가 아니라 얘는 음수가 돼야 돼. 그래서 얘가 잘못된 거야. 자, 그럼 얘는 왜 맞냐? 이런 모양은 어떤 때 나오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플러스 1, 마이너스 b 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이렇게 이 값이니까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얘도 맞는다. 그래서 A, B, C 숫자를 구해서 계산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부호를 판단해서 계산한다. 아주 중요한 문제야. 자, 최대값, 최소값 문제 중에서 조금 복잡한 문제인데 고등학교 가서는 아주 빈번하게 나오는 문제야. y는 x제곱 마이너스 6kx 플러스 18k 마이너스 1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한대. 그 m에 다시 최대값을 구하라. 두 가지를 구하는 거야. 최소값을 구해, 그게 m이야. 그 m의 최대값을 구하라. 두 번을 구해줘야 돼. 자, 무슨 얘기냐? 일단 최소값을 구하자. 꼭지점 좌표 구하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6kx 반 3k 제곱 9k 제곱 마이너스 9k 제곱 플러스 18k 마이너스 1. 그러면 x 마이너스 3k의 제곱 요거 밖으로 나와서 마이너스 9k 제곱 플러스 18k 마이너스 1. 그러면 꼭지점 좌표가 3k, 마이너스 9k 제곱 플러스 18k 마이너스 1. 이게 꼭지점 좌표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꼭지점의 y좌표, 얘가 바로 최소값이 되겠지. 왜 그러냐면 얘가 양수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잖아. 최소값이 m. 그럼 다시 m은 마이너스 9k제곱 플러스 18k 마이너스 1. 요 m의 최대값을 구하라. 한 번 더 해주란 얘기야. 자, 그래서 m값 구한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니까 최대값이 나오겠지. 다시 한번 완전제곱 묶어줄 거야. K제곱 18이니까 2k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 k 마이너스 1의 완전제곱, 요거와 요거 곱하면 플러스 9니까 계산해서 플러스 8. 그래서 꼭지점이 1, 1,8이지? 그럼 k가 1일 때 최대값 얼마 나온다? 8 나온다. 그래서 최대값은 뭐가 된다? 8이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자, 조금 복잡한 문제인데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 x는 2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1 간다. 무슨 얘기야? 꼭지점이 2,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야. 자, 그럼 y는 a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런 모양이 나오겠지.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그럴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래프를 그려보자. 자, 여기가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그런데 최소값이잖아. 자, 최소값이 나온다는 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다 이런 얘기야. 그치? 그러면 여기를 안 지나야 돼. 그럼 모양이 이런 모양이 나오든가, 뭐 이런 모양이 나오든가, 뭐 2.5 이렇게 나오든가. 어쨌든 여기만 안 지나가면 돼. 그런데 자, 봐봐. 만약에 이 그래프가 이렇게 지났어. 이렇게 점점 내려와. 그러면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여기까지 이렇게 왔어. 어쨌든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 값이 얘가 이렇게 내려가는 순간, 여기가 원점인데 이렇게 내려가는 순간 벌써 3, 4분면을 지나가지. 그래서 x에다 0을 집어넣었을 때 이 위쪽에 있든가 0을 지나야 돼. 그래서 x에다 0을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여기다 0을 집어넣었을 때 그러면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4a 마이너스 1, 이 값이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4a 1, a의 범위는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네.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모양이 돼. 그런데 이제 여기다 a, b, c, d 이렇게 직사각형이 하나 나왔어. 이 안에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어려워하지 말고, 자, 여기 봐봐. 요 좌표. 여기를 a라고 놓을 거야. A. 자, 요 길이가 a란 얘기야. A. 그러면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가 된단 말이야. 자, 요 좌표가 여기를 a라고 놨어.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요 좌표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야. 그러면 요 좌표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란 얘기는 직사각형을 다시 한번 여기다 이쪽에 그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된다는 뜻이지. 그러면 여기도 똑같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y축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요 거리가 a야. 자, 그럼 다 됐어. 요거 a, 요것도 a. 요 길이도 똑같이 a, a. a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가 두 개 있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가 2개 있고, 그 다음에 a가 4개 있고, 이게 전체 둘레가 되는 거야. 그러면 가로 풀어줄게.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플러스 8 나오지? 4a 먼저 써주고 플러스 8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거의 최대값 구하는 거야. 마이너스니까 최대값 나오겠지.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8. 그래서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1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니까 10. 그래서 꼭지점이 1,10. 그러면 a 값이 1일 때 최대값 10이 나온다. 실제로 한번 해보자. 자, 요 길이가 1이야. 그러면 여기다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여기가 뭐가 되겠어? 3 되겠지? 3. 그럼 요거 3. 요 길이도 3. 그 다음에 요거 1, 1, 1, 1. 그럼 3, 3, 6. 둘레 최대값 10 이렇게 나오네. 자, 이렇게 해서 3학년 1학기 전체 과정을 끝났어. 2차 함수가 이렇게 쉬운 건 아니지. 어려우니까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될 거야. 자, 그래서 너희들이 공부를 하는 근본적인 목적이 뭐야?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다 아니잖아. 너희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잖아. 그만큼 너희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노력을 해야 되겠지. 그 노력하는 가운데 있어서 선생님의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끝내자.